지우야 안녕 좀 해줘라.
야, 다 타갔다, 야.
뭘 봐?
구독.
너 자꾸 씬스틸러 하지 마.
그 마음이 어떤 건지 좀 알고 싶어.
하나, 둘, 셋. 그럼 세 개만 하자.
한끼, 김천, 공부, 길고 공부. 어, 잠깐만, 이렇게 하면 야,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걸로 하자. 아, 그래.
뚜뚜뚜루뚜루뚜. 아! 아! 이거다. 이거 확대.
나는 잠을 못 자서 못 잔다고. 잠을 자도 못 잔다고. 근데 어느 순간 잠들어 있었어. 나 두 시간 동안 잠 펼쳐가지고.
근데 걔는 그 일로 반성을 하진 않고 이 쭈구리. 지우 궁뎅이. 오늘 궁뎅이. 아! Oh my God!
아, 세이 헤이야.
아, 오케이, let's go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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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시, 시, 시작. 세이 세이.
세이, 홍세이! 도망가지 마.
내 젤리 맛있어 보인다.
먹어.
어떻게 그래?
왜? 내가 허락하잖아.
아니 그래도 꾸역꾸역 다 먹어야지.
많이 먹었어.
싸우니?
나같아. 미친. 여기서 여기서 봐봐 진짜.
아, 웃겨. 아, 먹으라고.
진짜 싸우네.
왜?
아, 먹고 싶다며.
맛있어 보인다 했지 먹고 싶다 했냐?
짜증나. 재수없어. 너네 동생이 너무 불쌍해.
갑자기 동생이 왜 나와?
재민아 안녕. 누나야.